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송경아 변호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언론에서 전공의 야간 연장 근로에 대해서 추가 수당을 주고 포괄임금 약정은 무효다라고 확인이 되었다라는 판결을 기사로 많이 접하시고 내용이 되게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거 판결문이 총 5페이지인데요. 대법원 판결문이요. 실제로 앞장에 뭐 사건 이름, 원고, 뭐 이런 주문 내용 이런 거 빼고 판단을 한 내용은 3장밖에 안 되고요. 이 대법원 판결은 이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없던 것 아니면은 부정되었던 법리를 바꿨다, 새로 인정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이 사건 같은 경우는 2019년에 항소심이 끝났고 그 당시까지 좀 많은 판결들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인정되고 있었던 부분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게 대법원이라는 최종심에서 명시적으로 나와서 이게 기사로까지 확정적으로 알려지지를 않았던 것뿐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해서 좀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제가 설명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그냥 간략하게 혹시 그 나는 솔로라는데 무슨 광수? 어떤 그 레지던트나 인턴일 때 첫 소송을 하셨다는 분이 한번 기사화됐던 적이 있는데 그분이 했던 게 이거예요. 2011년에 청구하셔가지고 건양대병원에서 2013년 판결이 났는데 이제 최초 사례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이후에 소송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해서 2013년 청구했던 전남대병원 사건, 그다음 2013년 뭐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의 인턴분 사건 등이 이제 승소한 예들이고요. 그 이후에 여기서부터는 제가 다 한 거예요. 제가 2015년부터 전공의협의회 자문 변호사를 하고 있어서 전공의 분들이 임금 부분에 있어서 이제 내가 하고 있는 노동에 비해서 급여가 너무 말도 안 된다, 최저시급에도 못 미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민원을 제기를 하셨고, 그 당시에는 전공의 협의회에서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좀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한테 의뢰를 하셔서 검토한 이후에 소송에 들어가서 그 이후에는 사실 이 사건들이 이 대법원 판결에 있는 법리들이 다 인정됐던 사안들이에요. 근데 이제 병원들이 대부분 항소심까지 가는 경우도 많지는 않고 항소심에서 전공의가 이기고 난 다음에는 상고는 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법리는 쌓여 있었고요. 그 부분을 이번 대법원 판결 같은 경우는 항소심 판결 이때 했던 항소심 판결이 잘못되지 않았다. 그 판결이 맞았다라는 거를 이제 최종적으로 확인해 준 거고요.
이제 그렇다면 이때부터 이기기 시작했으니까 다 이긴 거 아니냐는 아니에요. 보시면 2014년 청구했던 서울 삼육병원 사건, 15년 길병원 사건, 2018년 중앙지방법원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수행했던 것들은 아니었고, 근데 이제 판결의 주요 내용을 보면 실제 연장 야간 휴일 근로를 한 근로시간 수를 산정하기 어렵다. 실제로 몇 시간을 일했는지 산정하기가 어렵다. 그 다음에 요 길병원 사건도 원고가 수행한 당직 근무가 통상근로의 연장이라거나 그 내용과 질에 있어서 통상근로와 마찬가지로 평가될 만한 정도에 이르렀는지 인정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패소했던 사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법리가 인정됐다고 해서 당직비 청구가 무조건 인정이 되냐? 그건 아니에요. 그렇다면은 어떤 부분에서 이게 승소와 패소가 갈라졌는지를 보셔야 되거든요. 그것도 이제 뒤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관련해서 판례 내용들은 꾸준히 쌓여져 왔고, 그 법리는 확립이 되어 있다. 그렇다면 문제는 내가 이 금액을 받을 수 있는 케이스에 해당되느냐 되지 않느냐, 이 부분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대법원 사건에서의 판결문에 있는 주요 내용은 쟁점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첫 번째, 근로시간을 산정을 하는데 이제 근무 시간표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병원에서는 여기에는 교육하는 시간이 포함되어 있다. 그리고 대기하는 시간이 포함되어 있다. 세미나 같은 거 하잖아요, 아침에. 그런 시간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건 교육 시간이니까 이 근무 시간표에 포함이 되어 있는 시간 전부가 근로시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고 교육 시간은 빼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거 인정 안 됐어요. 그 안에 일부 교육 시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근무 시간표라고 정해진 표 안에 들어있는 시간은 다 근로시간으로 봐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는 임금을 줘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쟁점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가장 어려운 개념이고 이 부분을 좀 내가 여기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를 좀 어려워라 하시는데 이 포괄임금 약정 성립 여부예요. 그러니까 나는 80시간을 일하는데 급여를 얼마를 받기로 했으니까 이게 포괄임금의 약정이고 대법원에서 포괄임금 약정은 무효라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나는 돈을 추가로 받을 수 있냐? 아니에요. 포괄임금이라는 약정 자체는 위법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유효하게 합의를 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인정이 되어 있는 건데, 자, 그럼 이게 내가 한 이 약정이 유효한 포괄임금 약정이냐 그렇지 않느냐, 이 부분이 쟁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법리는 대법원에서 전공의뿐만이 아니라 다른 유사한 직역에 모두 해당되는 동일한 법리인데요. 근로자와 회사, 근로자와 사용자 사이에 포괄임금제의 약정이 성립하였는지 여부는 그 사람이 제공하는 근로의 시간, 근로 형태, 업무의 성질 등을 전체적으로 고려해서 판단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게 그냥 명시적으로 둘이 아, 우리는 포괄임금 약정합시다라고 한 게 아니고 묵시적으로 합의를 했는지도 볼 수 있는데, 묵시적 합의로 성립하였다고 인정을 하려면 실질적인 필요성과 합의가 있었다고 객관적으로 인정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쟁점이었고, 그러니까 묵시적 합의라는 거는 자, 이거는 포괄임금 약정입니다 라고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갑과 을이 네, 저는 인정했습니다 이렇게 사인하는 게 아니라 저쪽에서는 포괄임금으로 줬고 나는 그거를 이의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였으면 이거는 너희들 사이에 묵시적으로 합의한 거 아니냐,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그런 개념이에요. 결국은 이 금액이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제 본인 케이스가 어떤 거에 해당하는지, 내가 받고 있는 급여 중에 이 항목들은 그럼 통상임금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보려면 개별 전공의 분들의 계약서랑 임금 규정 이런 걸 다 봐야 되기는 해요. 그래서 일단은 세 가지 쟁점이 이렇게 있었고, 자, 그러면 이제 그 당직비라는 거를 청구하는 소송이라는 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느냐. 근로기준법에 그냥 모든 노동자, 근로자들한테 해당하는 조항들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주 40시간 근로를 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에는 그 이상 40시간을 넘어가는 근로에 대해서는 100분의 50 이상을 가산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8시간 일했는데 오늘 8시간 일하고 그다음에 저녁에 2시간을 더 연장 근로를 했으면 시간급 통상임금에 대해서 0.5를 가산해서 1.5만큼 해당하는 걸 받아야 되고, 휴일 근로에도 똑같이 0.5가 가산이 돼야 되고, 야간 근로에도 0.5가 가산이 돼야 되고, 야간이라는 건 오후 10시부터 다음날 오전 6시까지. 그러니까 대부분 전공의 선생님들의 그 야간 근무 당직을 하게 되면 아마 대부분 여기 다 포함될 거예요. 네, 여기 40시간을 초과할 수 없고, 근로시간, 휴게시간 제외하고 8시간 초과할 수 없고, 그리고 중요한 지휘 감독 아래에 있는 대기시간은 근로시간으로 본다 라는 부분이 당직을 하면서 병원 내에 계속 상주를 하는데 병원에서는 너 그 시간에 의구에서 자고 쉬고 너 전문의 시험 공부하고 다 했잖아. 그건 대기시간이니까 근로시간이 아니야 라고 주장을 했을 때 일단은 이거는 그냥 원칙론적인 거고요. 지휘 감독 아래에 있으니까 그 대기시간도 근로시간으로 봐야 한다 라는 건 그냥 원칙인데, 이제 전공의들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번 그 판결에서도 이제 쟁점이 됐던 부분이 전공의 특별법이 생기고 나서 80시간이라고 써 있잖아요. 전공의 특별법에. 그러다 보니까 아산병원은 우리는 특별법이니까 80시간이 기본이고 80시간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요걸 주면 줘야 되는 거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이 부분이 사실은 명시적으로 확인된 건 이 판결이 처음이기는 해요. 네. 왜냐하면 그 80시간으로 바뀌기 전에 판결들이 대부분이고 그 명시적으로 딱 그 80시간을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만 줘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판결까지 갔던 거는 제가 알기로는 이 아산병원 케이스긴 한데 그거는 안 그러니까 병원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거라고 저희가 예상은 하고 있었던 부분이어서 근데 다시 한번 확인이 됐으니까 그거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아까 그 연장 야간 근로수당 0.5 하고 하는 부분, 자, 이거 한번 계산해 보실게요. 그냥 기본적인 거니까. 아니요, 제가 그냥 쉽게 했어요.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하고 여기에는 이제 보통 점심시간 1시간이 들어가니까 빼고 8시간 일한다고 칠게요. 그리고 일주일에 이렇게 하면은 40시간을 일해요. 근데 우리가 4주 해가지고 일주일에 40시간씩 4주 해서 200시간을 딱 일하는 게 아니고 31일인 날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거를 이제 저희 법률적으로 계산을 할 때는 그냥 한 달에 209시간을 일하는 걸로 보거든요. 이걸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걸 적은 거예요. 이 사람 아주 그냥 기본 근로 40시간 일하고 한 달에 209만 원의 월급을 받는 근로자가 매주 수요일마다 2시간씩 연장 근무를 하고 그 중에 하루는 다음날 6시까지 야근을 했다. 근데 이제 그러면은 야근했으니까 목요일을 쉬고 일요일에 출근을 하루를 했다 라는 개념이에요. 여기에서 당직비는 그럼 내가 얼마를 더 받을 수 있느냐? 자, 그러면은 내가 추가 근로 수당 청구를 할 수 있는 근로 시간은 몇 시간이냐 일단 계산을 해볼게요. 매주 수요일이죠. 6시부터 8시까지. 근데 그러면은 4번이잖아요. 매주 수요일이면은. 근데 그 중에 한 번은 새벽 6시까지 야근을 했으니까 이날은 빼고 이날 따로 계산할게요. 이날 빼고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2시간씩 연장 근무한 시간, 2시간에 이제 3주니까 연장 근무한 시간은 6시간이에요. 그러면. 그리고 하루는 그 중에 하루는 오후 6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6시까지 야근을 했어요. 그럼 12시간이죠. 근데 이 중에 10시부터 6시까지 8시간은 야간 근로예요. 그러면 연장에 해당하는 거는 4시간이고 연장 및 야간에 해당하는 거가 8시간이에요. 그러면 연장 근로수당이랑 야간 근로수당을 다 받아야 돼요. 0.5, 0.5가 가산된. 통상임금 계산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죠. 한 달에 209시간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월급을 209만 원 받으니까 1시간에 10,000원씩 받는 거예요. 이거를 시간급 통상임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요 금액에다가 가산을 하는 거예요. 0.5 가산. 그러면은 요 시간대에는 15,000원을 받아야 되는 거고요. 이 시간대에는 2만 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1시간에. 그래서 자, 여기 6시간, 연장근로 1시간, 여기 6시간, 이 중에 4시간 하면은 연장근로 10시간이죠. 여기에는 시간급 통상임금 10,000원에다가 할증된 거 1.5 해가지고 15,000원씩 10시간이니까 15만 원. 그리고 여기에 있었던 연장 및 야간 근로를 한 시간은 8시간이니까 8시간에 시간급 통상임금이 10,000원인데 여기는 중복 할증 두 가지가 다 되니까 2.0 해서 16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 일요일에 한번 출근했잖아요. 이거는 휴일 근로니까 가산임금 돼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 있는데요. 휴일이라는 거 꼭 일요일일 필요가 없어요. 내가 오프날이 목요일날 오프를 하고 일요일날 가서 일을 했으면 일요일은 휴일 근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목요일을 쉬었으니까 휴일 일을 한 거고요. 그러면 그냥 하루 그냥 출근한 거니까 이 사람은 일주일에 5일은 똑같이 일했잖아요. 그럼 저 일요일에는 휴일 근로가 안 붙어요. 그러니까 요일은 상관이 없어요. 요일은 상관이 없고 내가 주 소정 근로시간보다 그러니까 쉬어야 되는 날이 있는데 쉬어야 되는 날을 쉬지 않고 근로를 했을 때 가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여기 연장이랑 연장 야간까지만 합해가지고 32만 원을 추가로 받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 알려드리는 거는 한번 계산해 보시라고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쉽게 계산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앞에서 이렇게 보신 것 중에 그러면은 우리가 전공의가 당직비를 청구를 할 때는 어떤 쟁점들이 있는지, 근로시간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근로기준법상에는 법정 근로시간이 한 일주일에 40시간이고 하루에 8시간씩 일하고 연장근로는 최대 12시간씩 할 수 있는데 전공의법상의 수련시간은 최대 80시간이니까 80시간까지는 일하실 수 있는 거고 사실 여기서 8시간 연장이 되죠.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정상적인 근로를 하는 거고 사실상 이거를 넘어가는 근로를 하게 되면 그건 임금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 자체가 근로기준법 위반이고 전공의법 위반이라서 고용노동청에 신고를 하셔야 되는 사항이에요. 이 이상은 즉 근로를 시키지 못하게. 물론 일한 만큼 수당도 더 받으셔야 되지만 이렇게 해서 근로시간을 평가를 해보고 통상임금을 어떻게 산정할 것인가. 아까 그 말씀드렸던 시간급 통상임금을 계산을 할 때 어떤 수당은 통상임금 계산에 들어가고 어떤 임금은 통상임금에 안 들어가고 할 때 옛날에 그 요건을 정기성, 일률성, 고정성이라는 세 가지로 법원에서 평가를 했었는데 최근에 이 고정성이라는 건 빠져가지고 정기적으로 받는 것, 그러니까 월급처럼 한 달에 정해진 날에 꼬박꼬박 정기적으로 받는 것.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는 회사가 실적이 좋아가지고 우리 실적 좋으니까 이번에 뭐 그 상여금 얼마를 더 줄게. 이거는 통상임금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상여금이라고 이름이 되어 있는데 뭐 추석 명절, 뭐 이렇게 설 명절 이때는 꼬박꼬박 다 줬다. 이러면은 정기성이 있는 거고, 일률성이라는 거는 나만 주지 않고 내가 해당하는 그룹에 있는 사람들은 다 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 회사 전체에 있는 사람한테 다 줄 필요는 없고, 예를 들면은 우리 병원에서 해당 과에는 이걸 다 줬다. 예를 들어서 위험수당을 다 줬다. 그러면은 이 위험수당은 통상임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임금, 내가 받은 임금을 209시간으로 나누면 그게 1시간당 이 시간급 통상임금이 되는 거고, 내가 추가로 근로한 거에다가 이 금액을 곱하고 거기에 가산 1.5를 하든 2.0을 하든 이렇게 계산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대법원 판결에서 봤던 그 쟁점 그대로 세 가지, 요 세 가지를 보셔야지 이게 이제 추가로 수당을 청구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사실 이번에 대법원 판결이 나왔으니까 다툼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수련계약이 80시간 수련을 예정은 한 계약이니까 80시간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만 수당을 줘야 된다라고 아산병원 쪽에서 주장을 했던 부분은 이번에 깨졌고요. 이거는 왜냐하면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것보다 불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거는 효력이 없어요. 근데 이제 지금도 이렇게 계약을 하고 있는 병원이 있다면, 아니면은 여기 이렇게 계약을 하고 급여를 지급하고 있는 병원이 있다면 이 부분은 분명히 소송이 가능할 거예요. 그러니까 40시간은 통상임금, 그러니까 그 기본급, 내가 받는 임금 중에 그걸 넘어가는 나머지 40시간에 대한 부분의 수당이 어떻게 계산되어 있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소송을 하시게 되면, 내가 당직비 소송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임금 청구는 소멸시효가 3년이거든요. 그러면은 2025년이니까 2022년 10월분 급여부터는 청구할 수 있고요. 그 전에 일했던 부분은 청구를 못 하세요. 근데 이제 지금 작년 한 1년 반 정도를 일을 못 하셨기 때문에 지금 청구를 하게 되면 그 전에 했던 1년, 1.5년 정도에 해당하는 거를 청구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확인할 사항은 당직시간 산정이 가능한 당직표, 근무시간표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거 확인하고, 진료기록부는 소송하면서 문서 제출 명령 통해서 확보하시는 거고요. 통상임금 산정을 하기 위해서 급여 명세표, 그다음에 보수 규정, 전공의 수련 규정, 수련 계약서 이런 문서들을 확인하셔가지고 내가 이게 가능할지 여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근데 소송을 하기 위한 절차는 변호사 상담하시고 소장 접수하고, 이걸 하게 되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비용이 어떻게 드나요? 또 궁금해 하시는데 이제 그거 안내해 드리는 거예요. 소장을 접수할 때는 내가 청구하는 비용 대비해가지고 법원에 제출하는 인지대가 발생을 해요. 예를 들면은 1억을 청구하면 한 몇백만 원 정도를 법원에 내셔야 돼요. 3천만 원을 청구하면 한 10만 원, 15만 원 이 정도 내고, 그다음에 접수하면 그냥 조정하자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송 더 가지 않으려고 이제 조정을 하지 않으면 그냥 그 변호사가 출석하는 변론기일이 열리고 이제 그 절차가 진행이 되면서 문서 제출 명령하고 증인신문하고 해서 한 보통 1년 반에서 2년 정도 1심 하는데 그 정도 걸렸었어요. 이 과정이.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이거는 소송을 전제로 하는 말씀이고요. 이때는 그 노조가 없었고 전공의 협의회가 있지만 뭐 병원들이랑 개별적으로 협상하거나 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병원의 이 급여 체계나 근로 환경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뭐 노조 도움을 받으셔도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산별교섭 같은 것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문제가 있는 급여 체계이면은 앞으로 이걸 어떤 식으로 바꿔달라라고 요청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과거의 것을 받는 거는 아마 협상으로 하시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러니까 노조의 역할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서, 만약에 과거의 것을 이제 지금 소급해서 받아야겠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처음부터 소송 안 하시더라도 아까 그 다른 병원 사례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느 정도 단체 그 조직을 좀 하셔서, 이거는 아마 전공 과목별로 좀 달라질 것 같거든요. 입장이. 그 당직 근무를 많이 하는 데도 있고 그렇지 않은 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급여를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 이게 어느 정도 청구할 만한 가치가 있는 급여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전공의 대표가 협상을 한다든지 뭐 내용 증명을 보낸다든지 뭐 이런 거를 하지 않으면은 뭐 소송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방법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병원 단위로도 좀 어렵고 그 동일성을 가진 그 전공과별로 검토를 좀 해보시는 게 또 더 유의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까지 제가 이 소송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러니까 후반부로 갈수록 그런 협상이 좀 많이 의미가 있었어요. 병원들도 이미 현실을 알고 있어서 아마 대형 병원 쪽에서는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병원들 중에서는 그런 식으로 좀 시도를 해보시거나 뭐 그 고용노동청에 민원 제기하시거나 아니면 노조에 문의하시거나 하는 절차들을 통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협상이 잘 안 되거나 해서 소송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시면 아까 지금 제가 설명해드린 이 순서대로 검토해 보셔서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설명드린 내용은 요 정도고 혹시 뭐 질문 있으실까요?